그, 엄 선생님 앞으로의 무슨 특별한 계획 같은 건 없으세요?
이제는 기억은 없고 오직 그냥 과거로 회고하면서 삽니다.
예. 회개하면서.
그러면서 건축 철학이라고 할까, 내 나름대로 발표할 것까지는 없고, 그래서 내가 retire 하기 전에도 늘 주장하는 게 우리의 건축, 우리의 건축의 재발견, 우리의 건축.
네. 네. 재발견. 네. 네.
그래서 내가 내 설계는 한국적인 정서가 많이 들어가죠.
음, 음.
한국적인 거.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세종문화회관도 완자에다가 그 지붕 추녀가 그렇게, 그 사실은 그 지붕 추녀만이 아니라 그 방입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룸, 그 10개 단체가 들어가는 연습실에 10개 단체 연습실을 하나씩 주라고 하는데 스페이스가 없어.
네. 네, 네.
그리고 천장 지붕 추녀에다 넣었죠. 그 추녀 나온 게 8m 나왔습니다. 그게 보행교에서 8m 나온 거예요. 예.
그 위에 방이 있습니까?
그거 다 방이죠.
그래요? 난 그건 몰랐는데.
추녀가 아니고 방이야.
그래요?
그래 둔하지. 안 그러면 더 날씬하게 했지 내가.
네. 예, 예, 예.
예.
아, 거의 방인 거는 구경하고 뭐 공연 저 가면서도요.
그게 방이 10개예요.
그게 방 있는 거는 전 몰랐어요.
네.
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면 청사초롱이라고 샹들리에가 초롱을 가지고 샹들리에 했고, 완자로서 모든 걸 했고, 그리고 이 바깥에도
그렇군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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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완전히 하셨죠. 네, 네. 예.
비천상도 내 아이디어야. 내가 그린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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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르간이죠. 그 파이프 오르간.
파이프 네, 네.
그거 추녀도 한국 추녀로 이렇게 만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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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직접 그렸죠.
어, 그러시군요.
그 안에 십장생이 들어서 또 그 안에 다 VIP 로비라고.
네, 네, 예.
근데 그건 이제 스크린으로 막았기 때문에 VIP들이 거기 있으면 총 맞는다고 스크린을 또 막아달라 해서 그 스크린을 막은 것도 완자죠. 예, 그 벽을 대리석으로 10m 가까이 있는 데다가 십장생을 집어넣는데 십장생을 그린 조각가들이 없어.
음,
환경에도 없고.
예.
그게 내가 그렸다고.
<laughs>
직접. 예. 그래가지고 전래진이라고 홍대 교수 하던 사람이 있어.
네, 네,
전래진이라고 조각가.
네.
그 친구가 조각을 했죠.
그게 더 쪼아라, 여기 깊이 해라. 질감이 안 난다. 질감이 더 나게 해라. 여기는 혹대기로 해야지. 핥아놓은 것이다. 어쩌다 해가면서 그 감지까지 해가면서.
네, 네.
이건 옛날에 내가 좀 극성스러웠었어요.
<laughs>
옛날에. 내가 남들이 못 봐. 근데 그거 아는 사람이 없어.
음, 그렇겠죠.
예.
그렇겠죠. 네,
그런 문화적인 그런 게
그때는요, 발전이
네.
있으셨나요?
된데 남북이 통일되면은 대의원, 남북 대의원이 5,000명이랍니다. 그 양반 계산으로. 5,000명 좌석에 대회의장을 만들어라. 공회당이지. 말하자면 지금은 공회당 말이 없지만 옛날에는 공회당이라고 있었어. 공회당.
공회당이라고 그랬죠. 네, 네.
그래가지고 현상설계 한 걸 내가 이제 두 개 다 땄는데 이게 대의원이니 뭐니 회의가 매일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오페라 극장이 돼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무대 공간 스페이스와 객석 스페이스가 같다고요. 그게 기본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추록이 무대로 돌아와서 뒤로 해서
네.
무대 장치도 그렇고, 그리고 그 옛날에 돈도 없는데 무대가 도로 up down하고 슬라이딩 무대로 하고 다 했다고. 그리고 배우실도 지하에다가 화장실, 소변 놓는 화장실이 아니라 진짜 화장하는 체경이 딱 있고 그 마스터는 저 전신을 앞뒤로 보는 거 다 해놓고 아주 제대로 오페라 극장으로서의 모든 걸 다 갖췄다고.
화장실 할 수 있도록. 하여튼 뭐, 지금도 손색이 없는 아주 좋은 훌륭한 작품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음향, 그럼,
음향을 자연음악하고 음향하고 전기음향.
네,
전기음향은 뭐 그 조정하면 되니까 이 조절을 하는 거지만 자연음악도 굉장히 신경 써서
네. 아이고, 음향 얼마나 힘든데요.
예, NHK에서 거기 중국식 거기를 적에 그 오페라 단들이 왔어요. 그때 그 개관식에 사흘 동안 잔치했거든.
네,
음향이 어떠냐 한번 꼬집으려고 그랬더니 일본 거보다 낫더라.
네.
그 집 질적에 고생한 거 얘기하면 말도 못해. 그 무대라는 게 배입니다. 배. 한강에 뜨는 배.
네, 네.
그 지하가 지하 2, 3층까지, 3층까지 배.
아, 아,
통이야 없어.
그러니까 지하가 그 배같이 그대로 스테이지가 왔다 갔다 하고 슬라이드하고 뭐 돌고 기계도 있고 그 뒤에 청계천 상류가 글로 해서 인왕산으로 들어간다고. 인왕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옥인동으로 해서 절로 해서 이 당주동으로 이렇게 흘러서 청계천 광화문 글로 해서 청계천 들어간다고.
네.
그 물의 양이 비 올 때는 굉장해요.
그렇겠죠.
예. 그러면 이게 또 배라는 게
또 물에 뜨는 것이 배죠, 뭐.
물에 뜨는 거지. 무대가 물에 뜨면 그 힘이 무섭게 큰 거거든요.
아, 그러면요.
말도 못하지.
예.
그래서 이 무대 콘크리트를 이렇게 해서 안가를 이 와이어를 이렇게 굵은 와이어를 꽈가지고 이 무대 콘크리트에다가 전부 다 묻혀가지고 지하
앙칼 달죠. 예, 모함.
모암까지 파서 안가시켰다고.
음, 음, 음,
못 뜨게. 그러니 말이야, 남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거 혼자 고생하는 거야.
음.
설계비는 개똥 제일 싸고, 예? 그런 것들은 몰라.
아, 뭐.
설명해줘 소용없고.
예. 옛날에 내가 듣기는요, 이북에서 뭐 인민궁전인가 뭔가 뭐 큰 걸 만들어 놨다고.
예. 예. 예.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나라도 그거보다 더 좋은 거 있어야 되지 않느냐?
예. 한옥으로 지라 그랬다고.
예? 예.
한옥으로 지라.
한옥으로. 우리나라도 그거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좌석이
아.
그래가지고
5,000석이라고.
네 시작돼.
세종문화회관을 시작된 거라고 듣고 있었어요.
맞아.
근데 그거 맞죠?
그런데, 맞아. 근데 한옥으로 지라는 걸 내가 거부했지.
네, 잘하셨어요.
한옥은 거긴 거기대로 문화가 있는 거고, 우리는 우리의 문화가 있는 거고, 건축 문화는 시대의 거울입니다.
예. 아, 그러군요. 그러군요.
거울.
<laughs>
시대를 상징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 한옥을 지는 것도 한옥을 지려면 큰 공원이 있고 잔디밭이 있고 숲이 있고 이래가지고
한옥이 돼야죠.
멋질 바는 아니지만 지는 건데, 이건 광화문에다가 뜰도 없고 어떻게 한옥을 집니까?
맞는 말씀이네요.
예.
네.
그래가지고 우겼더니 사실은 그때 양태식 시장인데, 양태식 시장이 혼났지, 시장, 저 박정희다.
양태식, 네. 아,
그러니까 양태식 시장이 답도 못하고 나는 고집 피우고 그러니까는 난 설계 안 한다 그러니까 나를 대보고 박정희한테 물었어. 네가 답을 해달라. 그래 내가 답을 했더니, 예, 납득이 됐어. 그때 내가 또 젊었으니까 말도 잘하고 납득이 됐는데, 그러면 추녀의 석가래라도 내라. 석가래. 석가래도 못합니다. 그랬더니 나보고 고집신 저놈이라고.
아,
박정희도 보통 아니거든.
그럼 그래요.
예. 그리고 그 앞에 말 대답하는 놈이 세상에 없었어.
없었지요.
예.